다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셀토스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스타일, 최신 기술, 실용성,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을 모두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이라면 이 차량은 분명히 관심 가져볼 만한 모델입니다. 이미 셀토스를 알고 계신 분이든 이번이 처음 들어보는 분이든 상관없이 오늘 영상에서는 새롭게 바뀐 외관, 개선된 실내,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 정보까지 모두 꼼꼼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우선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외관부터 시작해볼게요. 이천이십육 년형 셀토스는 전작의 디자인을 계승하면서도 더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전면부는 넓어진 라디에이터 그릴과 새롭게 디자인된 star map 엘이디 헤드램프가 연결되면서 한층 강렬하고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특히 야간 주행 시 이 엘이디 라이트가 켜지면 도로 위에서 확실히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범퍼 하단의 skid plate와 공기 흡입구 디자인도 더욱 스포티하고 에스유브이다운 느낌을 강조하고 있죠. 측면을 보면 깔끔한 캐릭터 라인이 차체에 볼륨감을 주고 최대 십팔 인치의 새로운 알로이 휠 디자인이 선택 가능합니다. 루프 레일과 투톤 컬러 옵션도 제공되어 개성 있는 외관을 원하는 분들에게 딱입니다. 후면부에서는 좌우로 이어지는 일체형 테일 램프가 눈에 띄고 범퍼와 배지 디자인도 새롭게 다듬어져 전체적으로 더 고급스럽고 완성도 있는 느낌을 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셀토스의 실내는 확실히 전작보다 더 고급스럽고 현대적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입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하나로 연결된 형태로 제공되며 이는 고급차에서나 볼 수 있는 구성입니다. 그래픽도 선명하고 조작도 직관적이어서 내비게이션, 음악, 차량 설정 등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대부분 트림에서 지원되며 유에스비-C 포트와 무선 충전 패드, 음성 인식 기능 등 편의 사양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어요. 실내 조명은 사용자 맞춤 색상 변경이 가능하고 상위 트림에서는 통풍 시트, 전동 운전석, 메모리 시트, 열선 핸들까지 갖추고 있어 장거리 운전도 쾌적하게 해줍니다. 공간 측면에서도 셀토스는 여전히 동급 에스유브이 중 가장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합니다. 앞좌석은 시야가 넓고 시트 착좌감도 우수하며 뒷좌석 역시 성인이 앉아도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넉넉해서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여행이나 레저 활동 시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제 주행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이천이십육 셀토스는 두 가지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트림에는 이 점 영 리터 자연흡기 사기통 엔진이 탑재되며 약 백사십칠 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씨브이티 방식인 아이브일, 인텔리전트 가변 변속기, 가 조합되어 부드럽고 연비 효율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일상적인 출퇴근이나 도심 운전에는 충분한 성능입니다. 조금 더 강력한 주행감을 원하신다면 일 점 육 리터 터보차저 엔진이 탑재된 상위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새로 업그레이드된 이 엔진은 약 백구십오 마력의 출력을 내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룹니다. 이전 모델에서는 칠 단 디씨티였는데 이번에는 더 부드럽고 빠른 변속을 자랑하는 팔 단으로 변경되었죠. 가속력도 개선되었고 추월이나 고속 주행에서도 확실히 여유롭습니다. 전륜구동이 기본이지만 대부분의 트림에서 에이더블유디, 전륜 기반 상시 사륜구동 옵션을 선택할 수 있고 낙 기능까지 있어서 가벼운 오프로드도 거뜬히 소화할 수 있습니다. 주행 감각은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안정적이고 민첩합니다. 핸들링도 예민하지 않고 부드러워 초보 운전자에게도 부담이 없습니다. 서스펜션은 승차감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 요철이나 울퉁불퉁한 도로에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도 놓칠 수 없죠. 이천이십육 셀토스는 전 트림의 기아의 드라이브 와이즈 안전 패키지가 기본 적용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사각지대 충돌 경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등 핵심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고 상위 트림에서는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등 고급 기능까지 제공되어 운전이 훨씬 안전하고 편안해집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셀토스는 여전히 가성비가 핵심인 모델입니다. 기본 렉스 트림은 약 이천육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필수 옵션들이 잘 갖춰져 있어 입문용으로 좋습니다. S 트림은 약 이천칠백오십만 원 선이고 스타일과 편의성이 더해집니다. 이엑스 트림은 약 이천구백만 원 정도로 선루프와 인조 가죽 시트 등 한층 업그레이드된 편의 사양이 포함되고요. 최상위 에스엑스 터보 트림은 약 삼천이백만 원 내외로 강력한 터보 엔진과 모든 고급 사양, 그리고 독보적인 인테리어 구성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기아의 십 년 십만 마일 powertrain 보증까지 제공되니 장기적인 차량 유지 비용까지 고려하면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기아 셀토스는 단순히 예쁘고 저렴한 소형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성, 공간성까지 모든 요소에서 고르게 발전했고 동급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초보 운전자부터 소가족, 출퇴근용 세컨드카, 혹은 실용적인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는 분들까지 누구에게나 잘 어울릴 만한 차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자동차 리뷰를 원하신다면 채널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알려주세요. 이천이십육 셀토스, 기대만큼 괜찮은 차량인가요? 혹은 다른 경쟁 모델과 비교해 어떤 점이 마음에 드시나요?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